자, 오늘 불금에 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과 할 마지막 코너는 항상 하는 우리 시사 영어입니다. 네. 아, 지금 그 스며들다님께서 기재부 지정 기부금 단체라니 의유하셨는데, 기재부 말씀하셔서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지금 기재부가 최상목, 기재부 출신인 최상목이 대행으로서 지금 국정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 문제가 사회복지 관련된 예산들에 대해서는 완전히 지금 꽉 묶어놓고 동결시키거나 없애버리거나 취소시키거나 하는 상황이고, 경제만, 그것도 대기업 중심의 마치 이명박 때 그 낙수 효과를 기대하며 대기업 위주의 이런 재정 지원만 하는 그런 경제정책만을 하면서 툭하면 F4 모여가지고 국가 경제가 난리다, 경제를 살려야 한다면서 국가 재정을 경제 쪽으로만 지금 몰아주게 하고 있거든요. 대한민국 사회가 뭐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경제로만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경제, 사회복지, 국방, 문화, 예술, 다양한 등등 다양한 부분에서 이렇게 harmonize가 돼갖고 그야말로 대통령은 orchestrate를 해야 됩니다. Orchestrate. 어제 시사영어에서 말씀드렸던 오케스트라, 예, orchestrate를 해서 아주 세밀하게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죠. 근데 최상목이는 지금 그냥 대기업 중심의 경제정책 위주로만 국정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큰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회복지를 공부하다 보니까 사회복지가 우리나라 지금 현재 이렇게 나가면 정말 힘들어질 거예요. 예, 지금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더 힘들어질 거고요. 뭐 며칠 전에 방송에서 채창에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지역에 있는 사회복지, 종합사회복지 뭐 비롯해서 각종 장애인복지관이라든지 노인복지관의 예산들이 다 삭감되거나 동결이 되기 때문에 그동안에 있었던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직접적인 불편, 어려운 상황들, 불편함들은 국민들에게, 시민들에게 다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래놓고 국가 운영을 내가 잘한다, 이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떠들어대진 않지만 언론에서 현재 우리나라 운영이 그렇게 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오늘은요 118번에서 124번까지 그 단어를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 해보겠습니다. 예, 118번 warrant죠. Warrant. 이게 영장이에요, 영장. 예. Arrest warrant. 그러니까 warrant는 영장, 구속영장 같은 거 할 때 그냥 warrant. 너 영장 있어? Do you have a warrant? 예, 경찰이 우리 집에 들어왔어. 경찰이 나를 뭐를 신분증을 조회해. 경찰이 무슨 뭐를 해. 예. 너 warrant 갖고 왔어? 영장 있어? 이거부터 물어보죠. 그럴 때 영장입니다. 영장. 예. 그렇게 생겨 먹은 게 어렵게 생기지는 않은 애예요. 단어가 warrant. 오늘 그 로이터 통신 기사에서 등장했던 영어 단어입니다. warrant. 예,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예, 그 얘기 나오면서 등장했던 warrant라는 단어 기억하시고요. 119번은 duty입니다. duty. 이게 임무, 책임 뭐 요런 단어예요. 기본적으로 사전에 나오는 1번, 2번 단어는 임무 뭐 이런 거, 책임 뭐 이런 뜻이고, 하드웨어 같은 거 있죠. 철물, 무슨 뭐 그 장갑, 철물점의 장갑이라든지 철물점에서 사용하는 뭐 드릴 같은 거, 출력이 센 드릴 같은 거를 heavy duty product라고 합니다. heavy duty. 그러니까 이 그 철물점에서 파는 아주 강력한 성능의 막 엄청 센 출력의 드릴이나 장갑 두터운, 완전히 두터운 뭐 이런 것들, 우리가 딱 봤을 때 와 이거 되게 튼튼하다, 튼실하다, 두껍다, 좋다, 막 생전 고장 안 나겠다 하는 것들은 대부분 heavy duty, 그러니까 heavy 이런 무거운, 비중이 있는 무거운 그러한 업무들을 해낼 수 있는 장비들이다, 물건들이다. 그런 의미에서 heavy duty product, heavy duty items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우리 공항 가면 duty free shop, duty free shop. 예, 면세점이죠, 면세점. 예, duty free. 그래서 면세점, 공항에 가서 출국하기 전에, 우리가 해외로 가기 전에 뭐 해외 공항에서 국내로 오려고, 우리나라 오려고 해외 공항에서도 출국 심사를 끝나고 공항 비행기 기다릴 때 가는 곳이 세금이 이렇게 얹어지지 않은, 세금이 없는 제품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duty free shop이라고 하죠. 예.
그리고 120번 criminal charge. 이게 criminal은 형법의, 죄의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윤석열이 criminal charge도 받고 impeachment court에도 참여를 한다. 두 가지를 다 윤석열이 갖고 있는 criminal charge 그리고 impeachment 탄핵 재판, 거기에 설명을 할 때 criminal charge 형사 재판, 네, 내란죄가 되겠죠. 내란죄. 예. 그래서 그 형사 재판, 그러니까 범법이죠. 그러니까 범죄의 혐의, charge. 한국말로 정확하게 translation이 안 되는데 criminal charge 범죄 행위. 뭐 한국말로 보도되는 거는 네, 그 형사 재판도 하고 있고 탄핵 재판도 하고 있다. 예. 그렇죠. 스며들다니 맞습니다. Criminal Mind 미드 제목이었죠. 예. 감사합니다. 예. 거기에 나왔던 criminal입니다. 예. 정확히 그 criminal입니다. 예. 그래서 원래 명사는 요건 형용사고요. 원래 명사는 crime이죠. crime. 그래서 죄 이런 건 그냥 crime 형용사, 죄의, 예, 형법의 뭐 이런 거는 범죄의 이런 얘기는 criminal 이렇게 형사로 쓰이고 charge 요거는 벌, 법정에서 내려지는 벌 그런 뜻입니다. 예. 121번은 a witness. 요건 발음이 witness 아니고요. 영국식 발음은 뭐 영국식 발음이 굉장히 고급지거든요. 굉장히 classy. 뭐 이렇게 품격 있어 보인다. 고급져 보인다. 좀 그런 거 classy하다고 해. 예, 품격 있어 보인다 할 때 클래스, 클래스 있어. 굉장해. 클래스 있어. 굉장했어. 그 슈 좋았어. 클래스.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품격 있는 요걸 classy하다고 하거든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classy. 예. Classy. Classy한 영어일 때는 witness, witness 이런 식으로 발음할 수 있어요. 정확히 모르겠으나 어쨌든 저 영국식 쪽, 영국, 뭐 호주, 인도 그쪽은 영국식 쓰니까 뭐 witness, witness 이런 식으로 다 할 수 있는데 미국식은 T를 잘 안 해요, 걔들은. Witness 이렇게 합니다. Witness. 커튼도요, curtain, curtain 이렇게 하고 말아요. 예. 그래서 이거 witness 이거는 목격자, 증언자 이런 뜻입니다. 예. 목격을 했으니까 증언을 하겠죠. 그러니까 a witness. 예.
윤석열 wanted to have two more witnesses yesterday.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윤석열은 어제 두 명의 증언자를 요구했다. 뭐 이런 식으로. 예. 122번 to review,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review라는 단어, view가 view, 아, 이거 ocean view, 뭐 어디 view, 뭐 시내 downtown view, 뭐 ocean, 호텔에 가면 뭐 ocean view 더 비싸요. 무슨 view, 아, 여긴 view가 좋아요. 뭐 프리미엄 있어요. 비싸요. View, 이게 보다란 뜻이죠. 보이는 거죠. 예. 보다란 뜻이거든, view는. 근데 re, 이 re는 또 한 번 다시, 예. 그러니까 다시 보는 거니까 검토하다는 겁니다. 검토하다. 예. 검토하다. 간단하게 검토하다. 아. 할 때 검토하다. review. 예. 또 123번은요. To request, request. 요건 또 Q가 있어서 발음을 신경 쓰셔야 돼요. Request 아니고요. Request. 이거는 Q 발음을 해야 돼요. 그래서 request, request. 요구하다. Request. 뭐 예전에 무슨 뭐 TV 방송 같은 거 보면 request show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뭐를 요구하고 원하는 뭐 그런 요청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request, request. 그래서 윤석열은 마지막 변론 기일을 연장할 수 있도록, 변경할 수 있도록 요청했다 할 때도 윤석열 requested extended defense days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예. 연장, extend, 늘려버리다, 그러니까 늘려버리다, 연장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을 할 수 있죠. 그래서 request, request. 아마 이거는 뭐 외래어로도 많이 쓰이는 단어라서 지금 123번까지 118번부터 123번 단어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요거는 굉장히 시사적인 단어여서 제가 어려운 전문 단어인데 갖고 왔어요. 이 delirium이라고 하거든요. 요거는 모르시는 분 많으실 텐데 하지만 어제 오늘 사이에 굉장히 많이 들으셨어요. delirium, 섬망, 섬망. 조지호 전 서울 중앙경찰청장인가요? 예. 조지호 경찰청장 앉혀다 놓고 굉장히 모욕적인 말을 했죠. 검찰에 진술을 할 때 혹시 섬망 증세가 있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게 섬망 증상이 뭐냐면 그 뭐 약물이라든지 어떤 신체적으로 약화된 상태에서 나타나는 정신적인 인지 부조화라든지 환각 상태라든지 소위 말, 그러니까 그 어제 이건 뭐 의학적으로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고 쉽게 말해서 어제 윤석열 변호인단에서 이 조지호 전 경찰청장에게 물어본 혹시 그 당시에 섬망 증세가 있지 않았냐고 물어보는 그 의미는 너 그 검찰에 진술할 때 제정신이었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너 윤석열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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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고 하는데 너 그때 제정신이었어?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굉장히 인격을 모독하는 증인 불러다 놓고 뭐 하는 짓이에요. 최대한 노력을 해서 제대로 지금 그 혈액암 뭐 말기 단계에서 억지로 억지로 버티고 지금 치료받고 있는 사람한테 뭐가 어쨌든지, 그리고 심적으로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예? 음? 내란에 동참을 그 빼박인데 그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지들 살려고 delirium이 있었느냐, 그때 당시에 delirium이 섬망이 있었느냐, 그걸 물어보고 앉았습니까? 끝까지 참 윤석열다운 헌법재판소에서의 한치의 실망이 없는 태도였습니다.